아니 잠깐만. 어? 손도덕 집어준 건가? 어 진짜 신기해.
대박. 아 이거 먹어도 돼?
엄청 맛있겠다.
비리는데?
고기 냄새 오죠? 빨리 나와라.
셔터상, 내 셔터상이야, 내 셔터상, 내 셔터상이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이씨.
<laughs> 야, 진짜 개 이뻐.
와, 수족관 개 이쁜데?
아, 그니까. 야, 수족관 진짜 이쁘다.
이제 내 셔터상 나오겠지?
나오란 말이야.
이거 좀 기대된다.
<gasps> 야, 진짜 개 이쁘다.
미친 개 이쁜데? 이게 원탑이다. 야, 이거 개 이쁜데?
센주. 카와라기 센주. 아, 개 잘생겼노.
맞아.
아, 야, 존나 잘생겼는데?
뭐? 하얀색이냐, 불기랑. 하얀색.
어? 어? 피카츄. 어? 야, 얘가 보다.
얘인가? 쓰레기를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못생겼어.
이거 1,000원 넣고 랜덤 깡이거든. 진짜 랜덤 깡? 뭐야?
야, 배달의 민족 아니야, 이거?
아, 이렇게 웃기냐?
아씨. 아씨, 진짜. 오늘은 안 뒤집어져 있어.
아, 하얗게 진짜.
근데 여기가 좀 인기 많은 애들 잔뜩 있네.
아직도 있는?
도쿄굴 구매하시네요?
네, 그때 산 거요. 옷만 없어가지고.
아니, 전권 다 산 거야?
아니? 6, 6, 6권까지 있을걸? 뭔가 7권이야. 응.
잘생겼다. 아니, 이거 사고 싶어.
아,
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. 나 이거 진짜 사고 싶다. 귀여워. 귀여워. 귀엽다고.
어.
핑크퐁. 더워. 집 가야 돼. 집 가야지. 집에 가면 피겨 크릴가 있지. 오늘 산 것들이랑 오늘 택배가 왔길래 그거 뜯어볼 거예요. 아, 너무 이뻐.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운데, 아니, 집 주소가, 아니, 그 보내주신 분 주소가 저희 집 주소 근처거든요? 뭐지? 아, 너무 놀랬네. 아, 너무 웃겨. 깜짝 놀랐어. 근데 개 조그매. 벌써 느껴져. 너무 조그만데?
<laughs> 이거 진짜 작아. 아니 진짜. 아니 이쁜데. 와 진짜 작아. 아 진짜. 와 진짜 개 이쁘네. 근데 진짜 작아. 환식. 아 너무 이뻐. 아니 너무 이쁜데 너무 작아. 이렇게 일단 이거 시켰고 제가 만화책을 또 시켜버렸거든요. 역시 나는 알라딘의 노예였어. 미쳤나봐 내가 진짜. 나 이것저것 이번에 뭐 많이 나왔길래. 헐 뭐야 개 이뻐. 잠깐만요. 아 나 지금 너무 신나는데 갑자기. 책이 왜 이렇게 따뜻해? 이렇게 6권 시켰는데 하루 만에 만화책 20권을 사버렸어. 표지 너무 이쁘고 일단 다 뜯어볼 거예요. 아니 체인소맨. 아 진짜 어떡하냐? 아 진짜 너무 이쁜데? 도쿄 리벤저스. 아 잘생겼어. 거기다가 이거 포인트로 500원인가? 주고 샀어요. 아 개 이뻐. 다 뜯어볼게요. 가보자구. 아 맞다, 이것부터 보여드릴게요. 아 너무 이쁜데? 이거 알라딘에서만 주는 거거든요? 어머 왜 이래? 무광이야. 아 너무 이뻐. 뒤에 아무것도 없고. 어쨌든 이거랑 역사에 남을 괴수 액션 판타지 제3권 등장. 이거 있어요. 일러스트 카드. 솔직히 나 얘 누군지 아직 몰라. 왜냐면 읽질 않았거든요. <laughs> 뭔가 띠지가 있으면 기분 좋잖아. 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얇아? 이것보다 얇은데? 이 진짜 그렇대요. 누군지 모르겠어. 어쨌든 이거랑 칼 없이 뜯어버리기. 아 너무 왜 이렇게 이름이 뭐였지? <laughs> 이름이 미츠야? 아니 잘생겼는데 기억이 안 나네? 됐다. 끝. 오늘의 후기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줘서 고마워요. 택배가 왔는데 아 진짜 아침부터 더위를 뚫고 반값 택배로 시켜줬고 데리러 가는데 너무 힘들었어. 아 히메노 뜬다. 레제. 아 너무 예뻐 레제. 어떡하니 어떡하니. 이렇게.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근데 너무 작다는 게 문제야. 안 들어가. 응. 됐다. 아 이쁘다.
응. 헐. 근데 레즈 진짜 이쁘다. 이렇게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. 딴 만화책을 사왔는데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오늘. 아 너무 더워. 이거 샀어요 드디어. 그렇게 갖고 싶었던. 근데 오다가 길에 떨어뜨림. 찍힌 거 아니야? 여기 좀 찍힌 거 같은데 괜찮아. 내가 한번 뜯어볼게요. 헐! 대박 이뻐! 누군진 모르겠지만 누구야? 내 스타일 아닌데 얼굴이? 근데 초판 너무 이쁜데? 헐, 네즈코 개 이뻐. 원작이 좀 더 성숙하게. 누구야, 개 이뻐. 원작이 좀 더 성숙하게 생긴 것 같은데. 아니면 그새 성장한 걸까? 무이치로. 어? 안 잡혀. 어디로 뜯어야 돼? 맨날 지나가면서 보기만 했던 그 무이치로 표지를 나도 이제 갖게 됐다. 어휴. 이뻐. 좋아요. 좋아요. 오늘 이렇게. 일로와. 쓰레기들. 오늘 이렇게 만화책 산 거 뜯어봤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오늘 우편이 왔어요. 이거 리무무님 통판인데 진짜 엄청 <laughs> 기다렸거든요. 한 2달 기다린 기분인데 어쨌든 드디어 와가지고. 헐! 잠깐만. <laughs> 아니 너무 이쁜데? 아 잠깐만, 이게 뭐야? 아니 미쳤는데. 아 잠깐만요. 아 나 진짜. 헐. 아니 너무 이뻐. 약간 근데 구겨져서 와가지고 조금 속상하네. 근데 아니 이거 진짜 미쳤다. 헐, 어떡해. 이렇게 시켰는데 솔직히 너무 전에 시켜가지고 누구누구 시켰는지 기억도 안 나요. 한번 볼게요. 츠키시마 너무 이뻐. 아니 어떡하냐? 히나타. 아 너무 귀엽고. 카게야마랑 니시노야. 와 진짜 이쁘다. 아 이거 3,000원 값 하는데 진짜로? 와 이거 5,000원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와 스가와라 진짜 이쁘게 생겼어 이거. 사실 저 캔나!
이거 오이카와 중학생 시절로 시켰어요. 그러고 이름이 뭐였지? 키타? 제가 아직 2기 한 초반까지밖에 안 봐가지고 사실 뒤에 나오는 아이들의 이름을 잘 몰라서 <laughs> 근데 얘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어요. 아, 근데 진짜 너무 잘 샀는데? 와, 진짜 이쁘다. 와, 진짜 이쁘다. 아니, 너무 행복해. 그 다음에 제가 진짜 큰 돈 주고 산 체인소맨 덴파아키 아크릴이 왔거든요. 그거 가지고 올게요. 이렇게 왔는데 이게 <laughs> 진짜 진짜 큰 맘 먹고 산 거거든요. 이게 55,000원인가? 주고 샀어요. 아마도 시세가 5만원, 6만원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큰 맘 먹고 샀거든요. 제가 눈이 돌았어요, 진짜. 근데 생각보다 작은 것 같아서 작다고 생각을 했는데 응. 근데 너무 이뻐. 잠깐만. 그 뼛속이지? 안에 뭐 없지? 내 던져. 꺼져버려. 와, 진짜 대박인데? 이거를 까볼게요. 응? 아, 이렇게 같이 나오네. 어머. 이렇게. 뭐야, 어떻게 돼 있는 거야, 이게? 뭐라 하는지 나는 모르겠고 뜯어봐야겠다. 아니, 이것도 <laughs> 진짜 얇아. <laughs> 너무 너무 이쁜데 너무 얇아. 아니, 이거 굵기가 됐다. 와, 근데 진짜 이쁘긴 하네요. 진짜 이쁘다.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? 이 필름이 여기 있거든요. 아마도 새 제품인 걸로 알고 있는데. 어구. 어머, <laughs> 왜 이래. 일단 다 떼볼게요. 왜 이래. 덴지 너무 이뻐, 근데. 와, 진짜. 와, 진짜 이쁘다. 근데 진짜 작아. <laughs> 진짜 작아요. 와, 이게 5만원, 3만원에도 비싸다 느껴질 걸 내가 2만원을. 아니야, 괜찮아. 모두가 나처럼 살고 있을 거야. 아키.
오, 야, 부러지는 거 아니지? 이쁘다. 그리고 <laughs> 이거는 그 덴파키 아크릴 살 때 일괄로 구매를 해야 됐었어서 메모장을 가져올 생각 없었는데 가져와 버렸어요. 나와. 근데 이쁜데? 이것도? 이렇게 생겼나봐. 헐, 이쁜데요? 나쁘지 않네. <laughs> 이렇게 오늘 이렇게 샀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.